자, 해봅시다.
어? 나 나갔는데.
아, 뭐냐. 왜 나가?
이거 나간 게 아니야. 게임이 떠있습니다. 게임이 뚱뚱.
게임이 잠깐 있다가 했지. 이제 아침 된다.
오빠 잠깐만 기다려.
아니. 대나무 캐지 말라고!
알았어.
죽일 거야, 너.
아, 난 나갔네.
그래?
나 안 죽여. 나 안 죽여.
이거 캐, 아무거나 그냥. 너 쓰레기통이니까.
나 쓰레기통이니까 아무거나 캐?
자, 이것도 먹고.
야하, 뭐지?
넌 내가 캐는 것만 먹으면 돼. 보물상.
오빠. 오빠 어디 갔어? 저기 있네. 그쵸?
됐어. 따라왔네요. 자, 안 따라오는 게 좋았는데. 왜 따라와가지고 그래? 응? 왜 따라와가지고 그러세요? 네?
아! 나 나갈래!
<laughs> 그럼
셰프 만나자.
세포라는 것은 말고 우리 스펜저 솔저를 만나봅시다. 스펜저 솔저. 스솔.
아, 나 안 해.
자, 할 때까지 기다립시다.
아니! 렉을 먹었네요. 그럼 못하겠네요.
나 됐는데.
왜 저는 렉을 먹었는지 모르네요.
나 그러면 나 이거
그러면 한번 찾아봅시다. 할 것을. GTA. 오늘은 경찰 봐주지 않겠다. 진짜 오늘은 경찰 쫓겨도 그럴 거예요.
둘, 셋.
한번 해봅시다. 경찰 오늘은 봐주지 않겠어. 이 복수의 힘! <laughs> 사람들이 소름소리. GTA를 한번 깔아보세요. 어떤 형이 이거 무료로 깔아줘서 하는 겁니다. 스트레스 확 풀리고 스트레스 쌓이게 했는데 여기 잠겨있고. 아, 여기도 잠겨있네요. 에이.
아직 안 알려주세요. 한번 경찰한테 쫓겨봅시다. 따단. 그냥 경찰한테 쫓기려면 도시 파괴죠. 자, 경찰 두 개 떴어요. 지금 경찰이 바짝 따라오죠? 이때 재밌겠습니다. 이때 옆으로 회전. 이것도 다 외워왔어요. 경찰의 속도가 더 빠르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약간 속도를 낮춰줍니다. 그럼 차가 알아서 다 피합니다. 그리고 옆으로 쭉 해서 여기로 가면 돼요. 여기로 자꾸 가면은 경찰들이 여기도 못 올 겁니다. 자자자자, headshot, nice shot. 여기에서 경찰들이 보이네요. 뭐야 이건? 나 여기 처음 보여. 됐죠? 자, 킵시다. 자, 이렇게 하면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자, 저 완전 화났습니다. 저 차를 훔쳐보겠습니다. 자, 어떤 사람한테 뺏겼죠? 저 사람을 그냥 죽이면 돼요. 저렇게 까불다가 내가 누군지 알구나, 사람이지. 한번 가봅시다. 모든 것을 파괴할 거야.
아니요? 아직!
뭐가 아직이야?
더!
얘기했지?
싫어. 자, 가.
하지 말라니까 알았어?
어?
엄마한테 아무 소리도 하지 말라고.
왜?
엄마 힘드니까.
아, 진짜.
엄마 아까 해줬잖아.
나도야.
또 해줘야 돼?
어.
뭐 해줘야 되는데? 비빔면?
어.
너 그럴 거면 내일 아동센터 갈래? 그러면 내가 비빔면 해줄게.
싫어.
맞지?
싫어.
간다고 약속해.
싫어. 싫어. 자, 가봅시다. 아, 짜증나. 자, 열댄. 자, 칩시다. 자, 그럼 바이.